반갑습니다, 여러분. 하오 김진환입니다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브이로그 찍으면서 항상 제작기 영상을 올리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 제품 나오고 나서 영상을 따로 찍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브이로그는 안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따로 제작기는 이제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브이로그를 계속 쭉 보시면 되고, 오늘 이제 나오는 제품을 조금 소개해야겠죠. 저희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과 BELIER의 콜라보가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. 준비를 좀 오래 했어요. 다른 때보다 준비를 조금 오래 했고, 처음에 이제 BELIER랑 얘기했던 게 6월쯤이었던 것 같아요. 7월인가? AAOA 행사, 그러니까 2회 말고 1회 행사 때 제가 이제 거기서 BELIER의 이제 MD분, 저희 학교 선배예요, 사실. 그 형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진짜 하게 됨. <laughs> 그래서 그때부터 구상을 했고, 왜 만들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요즘에 제가 항상 뭐 이런 좀 담백한 착장들을 말씀드리면서 담백하고 덜어내고 이런 것들 항상 말씀드리지만, 여러분들이 조금 이 생각을 좀 넓게 가지시는 게 좋단 말이에요. 단순히 레귤러한 거, 단순히 조금 슬림한 거, 단순히 덜어낸 것들, 이런 것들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레귤러한 거는 그러지 않았지만 뭐 슬림한 거나 이제 한번 이 미니멀리즘 스타일이 엄청나게 유행할 때 단순히 뭔가 덜어내고 정제되면서 좀 와일드한 걸로 가져가는 그런 스타일링은 이제 한번 지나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거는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, 그래서 다시 오는 이 뭔가 덜어내고 less해지는 시점에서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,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가 이 덜어냄에도 불구하고 뭔가 추구하는 이미지라던가, 요즘 젊은 친구들은 또 추구미라고 하더라고요. 뭐 저도 젊긴 하지만 <laughs> 추구미 이런 얘기를 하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포인트를 하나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출시하는 제품이 요 폴로티랑 그 다음에 요거 데님, 그냥 흑청 데님인데, 어떤 식의 조금 그 무드를 생각하고 만들었냐라고 말씀을 드리면, 이제 90년대나 뭐 2000년대 초반 영화들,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시대상을 가지고 있는 영화들이나 그 당시에는 잡지 같은 것들을 보시면 이 긴팔 폴로티를 굉장히 편하게 입어요. 굉장히 편하게 입고, 제가 뭐 말씀드렸던 벨벳 골드마인이나 이런 데서도 이 긴팔 폴로티를 그냥 안에 툭 레이어드하고 그 위에 긴팔 폴로 입고 그 위에 레더 자켓 입고 다니고 이런 것들이 너무 쿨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게 단순히 여러분들이 봤을 때 덜어냈다의 느낌으로 쿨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쿨한 맛, 쿨하고 러프하게 이거 그냥 툭툭툭 껴입고 그 위에 뭐 아우터 하나 걸치고 거기서 느껴지는 조금 뭐랄까, 요즘 얘기로 하면 쿨하다, 뭐 제가 하는 표현은 러프하다, 어떻게 보면 그런 룩들이 이제 좀 옛날 그런 이미지에서 많이 나오니까 좀 빈티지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만들려고 했고, 그 다음에 데님 자체도 그렇습니다. 제가 뭐 지금 레귤러 흑청 데님 많이 입고 다니지만 여러분들이 이따가 데님 보면 아시겠지만 기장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늘렸고요. 그 다음에 이 미디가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 내려서 입는 조금 레귤러한 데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미국 쪽에 이런 스트레이트 스냅이나 이런 거 보다 보면 그냥 진짜 길에서 편하게 뭐 기장이 길고 조금 내려와서 레귤러하긴 하지만 그냥 툭 쳐 입고 다니는 그런 흑청 바지, 흑청 팬츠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만들자란 말이 나와서 사실 시작을 했고, 입은 다음에 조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서 한번 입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죠. 핏감은 일단 여러분들이 그냥 보셔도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BELIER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 더 레귤러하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레귤러하거나 품이나 막 이런 게 어깨가 너무 레귤러하지는 않고, 이제 의도적으로 조금 제작기에서도 보셨겠지만 이제 의도적으로 조금 줄인 부분들이 뭐 기장 같은 부분들, 기장 정도 조금 줄이고 이제 품 같은 데는 살리고, 이제 일반적으로 나오는 BELIER 제품들보다는 살짝 조금 더 줄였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팬츠는 이런 느낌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흑청 팬츠, 제가 좋아하는 레귤러한 팬츠에서 여러분들이 입으셨을 때 지금 미디가 굉장히 길거든요. 요거를 조금 골반 정도까지 내려서 밑에서 살짝 뭉개지게 일부러 기장감을 길게 뺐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폴로 셔츠 잘 보시면 이제 원단감이 보이실 텐데, 원단감은 일반적인 조금 다이마나 코튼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엠보가 조금 올라와 있는 원단을 썼습니다. 그리고 이 원단은 이제 워싱을 한번 돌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던 좀 더 러프하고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, 이제 여기 단추 쪽 보시면 여기 이제 고무 코팅으로 된 단추인데, 요거는 왜 썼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랄까 폴로 제품들 좀 옛날 거 오리지널이 있는 제품들을 보시다 보면 고무 단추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뭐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히려 올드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는 거예요. 이 폴로티를 입었을 때 느낌이. 근데 컬러감이라든가 원단감 이런 부분에서 받아주는 것들, 핏감도 그렇고 그 올드한 느낌을 세련되게 바꿀 수 있는 폴로 셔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지점, 그 내가 뭔가 살짝 올드하고 러프하고 이런 지점에 있어서 그걸 내 스타일로 녹이실 수 있는 분들, 아니면 그런 것들을 뭔가 내 착장에 섞고 싶으신 분들한테 되게 너무나도 좋은 픽이 될 것 같고, 제가 지금 네이비를 입고 있지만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사실 촬영할 때 샘플이 한 장씩, 컬러별로 한 장씩밖에 안 나와서 그레이 컬러는 이제 거머님 채널에 가서 설명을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팬츠는 뭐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진짜로 담백한 흑청 팬츠 하나 찾으신다면 사실 길게 말할 게 없어요. 그래도 이게 팔통으로만 한 두세 번 본 원단이라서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워싱 탁 잘 빠진 흑청 데님 팬츠라서 사실 원단 그리고 핏감 자체는 원래 BELIER에서 너무나 이 데님 팬츠를 잘 만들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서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기장감적인 부분들 아니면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레귤러하게 뭐 허벅지를 잡거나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팬츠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가을철에 요 셋업으로 사셔서 이렇게 입고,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들 뭐 비니 하나 써주시고, 밑에 요즘 많이 신는 뭐 이런 러닝 베이스 운동화라던가 이런 거 하나 툭 신고 다니시면 굉장히 쿨하게 여러분들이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사실 아까 앉아있을 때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, 클로징을 찍었어야 되는데 입고 찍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진짜 잘 나왔거든요. 앞서서 만들었던 콜라보 제품들도 너무나도 잘 나왔지만 이 데님은 원래 샘플 나왔을 때부터 너무 잘 나왔다고 했는데, 사실 폴로 제품은 워싱이 들어가고 뭐 중간에 단추를 바꾸고 저희가 원단도 한번 바꾸고 핏도 한번 더 만져서 이 최종 샘플까지 봤을 때 뭔가 축률이나 이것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딱 받고 나니까 잘 나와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가을철에 뭐 입을 진짜 담백한 이런 폴로 셔츠를 찾고 계셨다면, 긴팔 폴로 셔츠를 찾고 계셨다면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늘 그랬지만 이번 것도 자신이 있긴 하네요. 그래서 또 요즘 저희가 좋아하는 스타일 너무 잘 나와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발매는 이제 오늘 발매가 되고요. 여러분들 밑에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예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